오늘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기쁨이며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어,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어, 당연히 여기서는 뭐 남자들만 부르는 건 아닙니다. 어, 서신에서 형제들이라고 했을 때는 형제 자매들을 다 아우르는 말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사도 바울의 사랑하고 사모한다라고 말하며 또 기쁨이자 면류관이라고 말할 정도로 이 빌립보 교회 공동체는 참 끈끈하고 어, 아주 보기 좋은 모습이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주 안에서 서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라는 표현은 제가 저번 설교 때 사도, 어, 바, 바울의 이 서신에 한 백육십육 번 정도 나오는 표현이다. 굉장히 많이 나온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주 안에 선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어, 그 다음 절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여성 동역자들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어, 그들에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같은 마음이 품어지지 않는, 어제 본문에 보면 다르게 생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타내 보이시고 그 길을 인도하실 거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아마 이 두 리더십이 다른 목소리를 내면서 하나가 되지 못했던, 어, 그런 어, 맥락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어, 유오디아라는 리더십, 순두게라는 리더십이, 어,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죠. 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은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한다. 어, 지난번 위임식 때 김택룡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들이 같은 마음을 품기 위해서는 삼각형을 그려보라고 하셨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에 가까워지면 우리의 생각이 다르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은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주 안에 서라라고 말씀하신 권면이라고 저희가 이해해야 하겠습니다. 어, 삼 절에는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너에게 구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이 너라는 표현은 한 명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참으로와 연결된다라고 봤을 때에는 남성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런데 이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너가 누구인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저희가 아는 것은 유오디아와 순두게와 글레멘드는 아닐 거다라는 것, 이 정도 정보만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그 멍에를 함께한 굉장히 큰 짐을 같이 짊어졌던 이 한 사람이 누구이든지 그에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도우라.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을 품게 하기 위해서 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도와야 합니다. 이것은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성정대로 내버려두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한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도 주 안에 서기 위해 노력해야 되지만 누군가가 다른 마음을 품고 있는 자들을 도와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른 마음은 복음에서 벗어나 있는 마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라고 하면서도 우리의 생각은 나눠질 수 있죠. 왜죠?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과거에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방법들이, 우리가 누렸던 은혜의 길이 다르다고 우리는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과거에 매어 있지 않고 또 앞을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하늘을 향하여 바라볼 때 우리는 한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는 우리도 주 안에 서 있기 위하여 노력해야 되지만 우리 주변에 우리 믿음의 공동체들이 다른 마음, 다른 생각이 있는 사람들을 봤을 때 함께 소통하며 기도하며 도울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의 동역자들도 도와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부흥회 때 정기성 목사님이 주셨던 핵심적인 메시지 중에 하나가 우리는 돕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였죠. 축복의 통로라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심을 받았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풍성하게 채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돕는 자리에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변을 살펴보며 또 우리 교회에서 우리가 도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더 펼칠 수 있을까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은 목회자인 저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든 사람들은 각각 주변을 돌아보고 내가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도 마찬가지, 그리고 믿음이 아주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도울 수 있습니다. 서로 충분히 성숙한 자들끼리도 도울 수 있지만 아직 성숙하지 못하다라고 생각하는, 어, 교회의 문화를 잘 모르고 교회의 질서를 잘 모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도 우리는 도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주 안에 서 있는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특징은 뭐죠? 어, 사도 바울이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꾸짖을 수 있지만 어, 그들을 권면하고 있고 그리고 도우라고 주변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비판하고 어, 눈에 있는 그 티를 볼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원하시는 것은 도우라는 거, 이 사실을 저희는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어떻게 도울 수 있습니까? 주 안에서 권면하고 우리가 먼저 본이 되고 그리고 따뜻한 마음으로 그들을 사랑하면서 이끌어주는 것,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헌신을 해나가는 것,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과 그리고 놀라운 부흥의 역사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 장 사 절에 가장 핵심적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만약에 빌립보서를 한 문장으로 요약해야 된다면 바로 이거일 거예요. 오늘 본문의 제목으로 정하기도 했습니다. 주 안에 있는 것 너무 중요하고요. 뿌리가 우리가 주 안에 있다라면 우리의 열매 중에 기쁨은 반드시 맺혀져야 합니다.
그러니 주 안에 있다라는 이 추상적인 말이 우리에게 지금 적용되고 있는지를 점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지금 기뻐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기뻐하는 근거가 내가 예수님과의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인가? 이 사실을 우리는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안전장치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한 번씩 우리는 거울을 봐야 합니다. 그리고 한 번씩 사진을 찍히고 그 사진 속에서 나의 표정이 주님으로 말미암은 기쁨이 있는지, 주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가고 있는지 우리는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의 기쁨의 이유는 나의 모든 어떤 과거의 열매나 다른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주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주 안에 있는 모습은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함으로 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관용이라는 것은 무엇이죠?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이 태도는 보통 두 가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나의 생각을 강요하거나 아니면 저 사람과는 방법이 없다라고 내버려 두는 것. 이것이 세상에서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관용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톨레랑스라고 보통 말하잖아요. 이 관용이라는 거는 나와 다른 사람의 생각이 다를 때 우리가 그걸 한 발짝 떨어져서 그러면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일까? 나한테 지금 하나님의 생각에 다가가기 힘들게 막고 있는 장벽은 무엇인가를 바라볼 수 있는 마음속의 어떤 공간을 의미합니다. 내가 옳거나 네가 옳다라는 흑백 논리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도 죄인이고 너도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털어버릴 수 있도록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 있는 자세를 갖는 걸 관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관용을 갖는, 가질 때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되는 표현은 내가 항상 맞아. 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지만 이렇게 행동하기는 쉽습니다. 어, 이 표현은 우리가 멀리 해야 됩니다. 어, 그러면서 또 다른 표현은 저 사람은 바뀌지 않아. 어, 이 또한 관용이 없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아직 다 이루지 못한, 성숙하지 못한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표대를 향하여 함께 우리는 걸어나가며 도우며 갈 수 있다라는 이 마음의 자세를 우리는 늘 가져야겠습니다. 육 절부터 너무나 소중한 말씀을 계속 주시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가 염려하고 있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고 또 주님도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염려하는 이유는 모든 일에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고 감사함으로 아뢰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기억으로 시작하는 기도와 간구 그리고 감사함이 우리 안에 있다라면 또 다른 기억인 기쁨이 우리 안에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염려하기보다는 기도의 자리에, 감사의 자리에, 기쁨의 자리에 나감으로써 우리가 주 안에 있다라는 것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 무엇이죠? 어, 지난 주일 어, 우리를 바꾸는, 나를 바꾸는 기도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요. 이렇게 모든 일에 어떤 맥락에서 상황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감사함으로 이렇게 간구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상황을 바뀌신다라고 말하지 않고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평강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을 또 생각을 지키심으로 더하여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정말 필요한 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안에서 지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 상황과 환경을 두고 기도하기보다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희가 되어야겠습니다. 이렇게 마음과 생각을 지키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무엇에든지 참되고 경건하고 옳고 정결하고 사랑받을 만하고 칭찬받을 만하며, 그리고 어떤 상황이라도 우리는 이 부분들을 생각하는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자리에 나아갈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선순위는 주 안에 있는 것, 우리의 뿌리를 주 안에 내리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는 관용과 또 기쁨과 그리고 기도와 간구와 감사, 이 모든 기억으로 시작하는 열매들이 우리에게 맺혀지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이렇게 먼저 나아가고 있다. 그러니 너희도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라고 초청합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실 거다라는 이 말씀과 함께 오늘의 본문이 맺혀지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열심히 사역하다 보면 우리의 생각이 다르다라는 게 드러나게 됩니다. 열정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또 교회에서도 우리의 생각이 다름 때문에 마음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세상적으로 우리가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열심을 꺼두는 겁니다. 아, 내가 안 하면 되지 뭐 라는 생각을 갖기가 참 쉽습니다. 어, 이것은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지금 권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열정을 가지고 한 마음을 품으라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 필요한 관용, 간구, 감사, 기쁨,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십니다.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때 우리의 열정도 지키시고 그리고 하나 되는 마음도 지켜주시는 것, 관용의 마음도 지켜주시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임을 기억하고 주 안에서 기뻐함으로 모든 막혀있는 상황을 바라보면서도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